기도하겠습니다. 음, 어, 청소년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곧 봄방학이 끝나고 새맘, 새맘 청소년부 애들과 또한 저도 학교로 나가게 됩니다. 학교에서 과학 실험이나 체육활동 등을 하기로 하면서 다칠 수 있는 일이 많은데 모두 다치지 않고 잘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새로 올라가는 학년에서 적응도 빨리 하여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한 해의 목표에도 가까워질 수 있게 열심히 하고자 하는 마음을 심어주세요.
새맘 교우님들과 가족 중에 몸이 아, 몸과 마음이 아프신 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께서 그들의 아픔을 아시오니 치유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항상 기도하게 하시고 내가 아닌 우리로 배려하는 삶을 살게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께 드리는 온전한 이 예배가 되도록 기도합니다.
음, 하나님, 어제는 다시 백만이 넘는 청년들이 열일곱 번째로 광장에 모였습니다. 하지만 예의는 고사하고 염치나 부끄러움이라고는 눈꽃만큼도 모르는 이 땅의 어둠의 세력들의 준동은 어제도 또한 계속되었습니다. 참이 거짓을 이기는 세상, 가난한 사람도 없고 이유 없이 짓눌려 살아야 하는 사람도 없는 참된 세상을 만들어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를 다시 배우는 어제이고 오늘입니다. 하나님, 그러나 그 누구의 강요 없이도 천 원, 이천 원, 만 원, 이만 원씩을 흔쾌히 내어 주말마다 광장에 무대를 세우는 저희들의 간절한 마음을 헤아려 주시옵소서. 팍팍한 일상에 지친 몸, 하루쯤은 쉬게 하고 싶은 마음 없지 않음에도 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혹은 저 지방에서 기차 타고 고속버스 타고 모여들어 이 엄동설한을 견디며 외쳐대는 수십, 수백만 저희들의 절박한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겨울이 온다면 봄도 또한 멀지 않음을 굳게 믿고 나갈 수 있도록 힘을 얻어가는 예배가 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